이제 축구 선수들이 봐도 얘는 볼을 어떻게 차고 영리하게 차는 그런 게 이제 보이니까 이제 전북에 가면 재성이랑 좀 잘 맞춰보고 싶다라는 생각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성격도 너무 좋고 뭐 선배한테도 되게 잘하고 해서 역시 잘 맞고 지금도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또 패스를 줄 때 좀 신뢰감이 있고 이 선수가 있으면 좀 어떻게 할 거라는 걸 이제 예상이 되거든요, 약간. 그러니까 재성이 같은 경우에 볼을 주면 얘가 아, 어떻게 하겠구나를 아니까 제가 이제 움직이면은 재성이도 글로 막 패스를 주고 움직이고 하니까 그냥 되게 플레이하면서 되게 잘 맞는다 이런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.
제가 군대에 갔다 와가지고 아직 몸이 안 올라가지고 그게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 제가 작년과 재작년에 이렇게 있었던 전북은 아무래도 빠른 공격을 통해서 또 스피드를 살린 또 크로스 공격이 많았는데 또 이번에 목포를 가서 연습 경기도 많이 하고 훈련을 통해서 또 가운데서 패스를 통해서 또 우리가 허물 수 있는 보경이 옴으로써 좀 많이 그런 장면이 많이 만들어져서 좀 더 저로서는 경기가 더 재밌고 또 신나서 하는 것 같아요, 지금.
글쎄요, 뭐 일단 저는 이제 첫 K리그를 이제 하는 단계이고 또 좋은 선수들이 많이 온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내야 된다는 건 당연히 선수로서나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될 부분이고, 근데 또 자신이 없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좀 좋은 목표를 해서 우승을 2개 이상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또 제가 작년과 재작년에 우승을 했지만 또 저희는 항상 목표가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또 챔피언이 되는 게 정말 너무나 꿈이기 때문에 또 작년에 아쉬움을 또 알고 있고 그래서 올해가 정말 적기이지 않나.
일단 개인적으로는 AFC 우승 트로피를 좀 가져보고 싶고, 그리고 또 이제 여기 와서 보니까 멋있기는 K리그 트로피가 더 멋있어서 <laughs> 적어도 같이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.
매번 들었던 것보다는 이제 또 새로운 걸 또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저도 챔피언스 리그 트로피를 가장 갖고 싶네요.
뭐 당연한 거 아닌가?
당연하죠.
<laughs>
당연하게 재성이는 워낙 외모가 출중하고 <laughs> 남자 아니 여자들이 봐도 좀 와 귀엽다 멋있다 하니까 재성이가 머리만 길면은 이제 못신소에 들어갈 외모는 아니죠.
그쵸.
지금 머리 짧아서 좀 문제지.
못 친세요? 일단 무열형은 깔고 들어가야 되는 것 같고, 뭐 종호도 들어갈 것 같고, 종호, 뭐 보경이 형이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.
머리 슬프게 했네.
<laughs>
제 밑에 키 있기 때문에.
지금 팬들이 기대하고 있는 그 이상으로 지금 보경이도 지금 훈련 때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경기장에 오면 아무래도 놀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2개 이상으로 뭐 포인트를 할 것 같습니다, 지금.
아니요, 뭐 재성이가 잘 해주면은 재성이랑 맞추면은 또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않기 때문에 노력해보겠습니다.
해야 돼, 해야 돼.
혹시 저글링 좀.
저글링이요?
네.
한 번만 딱 하면 되죠?
네.
잠시만요.
네.
할게요.
네.
할게요. 편집 이렇게 슬로우 모션.